어, 꽃님들 안녕하세요. 또 우리 아는 동생이, 어, 혜연 동생이 이렇게 농사를 지어가지고 아키하고 너바하고, 어, 그래 전화가 왔어요. 며칠 전부터. 어, 좀 꽃이 핀 게 좀 있다. 언니 좀 팔아도 그래가지고 그래 꽃 핀 걸로 갖고 와. 뭐 얼마나 되는데 물량이 그랬더니 한 백, 백 개 정도 물량이 된대요. 아키하고 너바하고. 어, 그래서 아키는 여기 요렇게 세팅해 놨고요. <clears throat> 아키는 여기다 이렇게 세팅해 놓고 이제 너바는 저쪽에 있습니다. 창가에. 그래서 음, 아키 먼저 한번 찍어 볼게요. 어, 그래 어제 우리 동생이 갖다 놓고 갔는데 언니 아키는 구근식물이라 해마다 볼 수 있어. 어, 겨울에는 이제 얘네들이 잠자로 들어가. 그러면은 그때는 이제 꽃이 없고 잠자. 그러면은 겨울에 그냥 그냥 둔대요. 화분채. 그러다가 이제 이월 중순 이렇게 이제 따뜻해 바란, 베란다가 따뜻하고 이제 봄이 오려 하면 그때부터 이제 얘, 얘네들을 잠을 깨우라는 거죠. 물을 한 번씩 주래요. 한 번씩 주면은 새순이 또 나와가지고 또 해마다 볼 수 있는 아키네 메스, 아키네, 아키라고 그래요. 그래서 얘, 얘네들이 이렇게 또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래 다른데 파는 거 보고 아우 저도 이렇게 누가 농사 져서 안 주나 그랬는데 내가 그렇게 생각했더니 생각한 대로 이렇게 또 가, 갖고 왔어요. 그래서 요렇게 세, 세 가지 색상을 세팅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언니 이거 얼마 받아야 되노? 얼마 받아야 되노? 그래. 그랬더니 어, 언니 시중에는 얼마 받더라 이래. 그 시중 이야기 하지 말고 음, 싸게 줘야 된다. 나는 우리 꽃님들한테 싸게 이렇게 농사진 거 좀, 음, 싸게 드린다. 음, 그랬더니 원래는 언니 만 원 받으면 안 될까요? 이러는 거. 음, 또 농사져서 갖고 온 거 제가 너무 후려쳐도 그렇고 어, 만 원 받으면 안 될까요? 이러더라고. 그러는 거. 야, 팔천 원씩 받자. 팔천 원씩 해갖고 세 개 세트 해갖고 그냥 팔천 원씩 받자. 내가 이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 낮게는 안 되고요. 세 개 요렇게 됩니다. 이거, 이거 아키는 이렇게 그래봤자 뭐 아키는 내가 볼 적에는 음, 다섯, 열, 열다섯, 스물, 한 삼십 개 되는 것 같아요. 아키는. 너바가 좀 많, 많습니다. 그래서 아키는 한 삼십 개 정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낱개는 힘들고요. 낱개는 제가 박스도 이렇게 하사방 하추가 다 쓰러뜨려 놨습니다. 박스가 이렇게 어느 정도 크기 때문에 한 개는 힘들어요. 그래서 세 개, 세 개 포장해 갖고 흔들리지 않게 그렇게 웬만하면 꽃 살려 가지고 그렇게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세 개 팔천 원씩 했습니다. 세 개 삼, 팔이 이십사, 이만 사천 원입니다. 요렇게 내가 바구니에 한번 요렇게 세팅해 봤어요. 아키 색깔이 너무 곱죠? 요렇고 또 하나는 요렇고 보라고요. 또 하나는 요래요. 요렇습니다.
야, 이놈아, 이 새끼야. 요렇게 색상은 요렇게 있으니까요. 빈티지도 있고 뭐 요렇게 좀 잎이 좀 큰 것도 있고 또 요렇게 작은 것도 있고 또 요렇게 빨간 것도 있고 뿔구스름한 색깔 요런 것도 있고요. 또 뭐 요렇게 요런 색도 있고 진한 색도 있고 뭐 보라도 있고 어 이래요. 웬만하면 색상을 제가 맞춰서는 보내드리는데, 음 그래도 이제 다 나가고 또 색상이 없다 하면은 어 또 랜덤으로 갈 수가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또 요렇게 요렇게 또 요렇게. 어, 분은, 분은 이렇습니다. 분은 요거 칠 센티미터 분이라고 하죠. 칠 센티미터 분 요렇게. 보라색 한번 볼게요. 요렇게. 이렇게 숱이 이렇게 많은 것도 있고 또 이렇게 숱이 요런 애들도 있습니다. 요런 애들도 있고 또 보니까 약한 애도 있네요. 얘, 얘, 얘 하나가 약하네요. 보니까 요렇게. 하지만 구근 식물이기 때문에 내년에 또 풍성하게 나옵니다. 요렇게. 요렇게. 꽃은 지금 얘는 졌고 또 빨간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이쁘죠? 예. 여우에서 이제 꽃대 자꾸 나오거든요. 꽃, 꽃 피거든요. 어, 색상은 요렇게. 얘는 뭐 거의 애목대네요. 이렇게. 그래서 세 개 묶음, 세 개 이렇게 제가 묶어 놨어요. 이렇게 세 개를, 어, 요런 식으로 세 개, 웬만하면 색상 틀린 걸로 해서, 어, 요렇게 세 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삼팔 이십사, 이만 사천 원 이렇게 나갑니다. 아키 이렇게 찍어 보고요. 어, 너바입니다. 너바가 아키보다 많아요. 아키가 삼십 개라고 그러면은, 어, 너바는 칠십 개가 되는 거죠. 백 개를 갖고 왔다고 했니까. 그래서 요렇게 러시아 러시아 바이올렛이라고 하죠. 너바. 어우, 옛날에는 그냥 얘가 그냥 몸값이 몸값이 아이고 뭐 뭐 어마했다 해요. 어마했다. 어마어마했다. 어, 옛날에 뭐 안 비싼 게 어딨니. 처음 나왔을 때는 이렇게 이쁘죠. 분은 요런 것도 있고요. 어, 요런 것도 있네. 요거 데리고 계시다가 좀 큰 분으로 옮겨주세요. 또 요런 것도 있네요. 분은 또 얘는 또 크네요. 얘는 기본, 기본 포트 같아요. 이렇게 이름표는 여기 다 이렇게 꽂아져 있으니까요. 이렇게 요런 애도 갈 거고요. 또 뭐 분은 뭐 마구잡이네요. 마구잡이. 분은 또 요런 애도 있고 요런 애도 있고 또 요렇게 하얀 것도 있고 하얀 거 요런 애도 있습니다. 아주 풀이 아주 그냥 겹으로 요런 애도 있고. 분은 요렇습니다. 분은 아주 가지각색이네요. 이름표는 다 꽂아져 있으니까요. 제가 이거 칠십 개 일일이 이름표 못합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랜덤으로 랜덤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 요렇게 갖다 놨어요. 요렇게 이렇게 하얀, 하얀 꽃도 있어요. 하얀 꽃. 그래서 제가 세팅을 색상별로 이렇게 해봤습니다. 색상별로 세팅을. 하얀 꽃, 하얀 꽃, 연보라, 뭐 찐보라인가요? 예, 이렇게 요렇게 그냥 세 가지 요렇게 이런 식으로 세 가지 색상. 웬만하면 색상은요 세 가지 색상 맞춰서 이렇게 얘도 똑같아요. 똑같이. 언니 만 원 받아야 되는데 만 원은 넣어봐 <laughs> 이러는데, 야 다 해서 그냥 다 똑같이 통일로 해. 요번에도 나 후쿠시하고 저 뭐야 응? 스카프 다 그냥 통일로 시켜서 동생한테 그렇게 팔자고 그랬어. 그랬더니 언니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똑같이 그냥 팔천 원씩 삼팔에 이십사 요렇게 세 개 이십사 이만 사천 원 나갑니다. 뭐 두 세트 한다면 두 세트 여섯 개가 나가는 거고요. 뭐 세 세트 하신다면 세 세트, 세 세트. 만약에 세 세트를 하신다, 세 세트를 하신다면 제가 하나 서비스로 더 끼워 드릴게요.
세 세트 하신다 하면 하나, 어, 더, 어, 끼워 드릴게요. 많이 하시는데 그래도 하나, 그게 또 인정 아니겠습니까? 그죠? 이렇게 러시아 너바, 너바, 너바라고 하니까요. 이렇게 키워보고 싶으신 우리 꽃님들은 한 번쯤 키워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세 개는 그렇게 해서 이만 사천 원 그렇게 나가고요. 어, 삼 세트, 세 세트 하신다 하면은 하나 더 제가 끼워 드릴게요. 이렇게 분은 뭐 가지각색으로 이렇게 갖고 왔어요. 가지각색. 그러니까 가지고 계시다가 좀 큰 분으로 옮겨주시라. 조금 큰 분으로. 얘는 너바는요, 작은 분에서 이렇게 잘 자란대요. 꽃도 많이 피우고. 그러니까 요거보다는 조금 큰 걸로, 조금 큰 걸로 그렇게 심어주세요. 어, 동생이 그러더라고요. 어, 너바는 작은 분에서 꽃을 많이 피운다. 음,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그러니까 지금 있는 분보다는 조금, 조금 큰 분에, 조금 큰 분에 식재해 주세요. 좀 데리고 있다가요. 한 일주일. 어, 이제 오늘부터 좀 햇빛이 나는 것 같아요. 출근하다 보니까, 어, 밖에는 아주 햇빛이 나는데 여기 정원은 아직 흐리고 그렇습니다. 오늘부터는 좀 햇빛이 쨍해야 아유 꽃도 이쁘고 너무 그냥 가을 장마가 기네요. 완전히 그냥 가을 장마 같아요. 아유 꿀꿀해요, 꿀꿀해. 요렇게 러시아 너바 이렇게 찍어 보아요. 이렇게 놓으니까 하얀 거하고 이렇게 놓으니까 너무 이쁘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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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려고 하죠? 필려고 합니다. 또 요렇게 앙, 앙증맞은 꽃도 있어요. 아주 얘네들은 미니 같아요. 초미니 너바. 요런 애들은 초미니 너바. 아유 미니도 엄청나죠. 가격이, 가격대가 미니도 엄청났습니다. 아우 자꾸 찍네. 이렇게 찍어보아요. 우리 꽃님들이 꽃을 자세히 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찍어봅니다. 어, 다음 상품은 체리스프리처. 어제 백산에 놀러 갔다가 백산에 꽃 좀, 저 동생이 또 꽃 좀 갖다 달래서 꽃, 꽃 배달 갔다가 동생 만나러 갔다가 또 백산에 가서 그냥 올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체리스프리처 찾는 분이 너무너무 많이 계셔요. 일일이 제가 그 언제 나올지 모르고 커야 되니까 내가 그래 이야기해갖고 주문을 안 받아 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여덟 개를 빼왔어요. 좀 큰 거. 그래서 우리 사장님 말씀이 참 이게 삽목이 많이 안 된대요. 개근이라고 하죠. 저 더덕같이 생겼어요. 요렇게 큽니다. 거기서 이렇게 찢어, 찢어, 요렇게 찢어. 그러면 요렇게 크, 크다면은 네 개를 찢는 거야. <laughs> 그 뿌리 찢기. 찢어가지고 이렇게 삽목한 게 얘네들이에요. 그래서 얘네는 구근이 아니고 그렇게 도라지 같이 생겨가지고 찢어서 하기 때문에 많이 얘네들이 보급이 안 되는 거, 많이 안 나온대요. 어, 그래서 아, 제가 암암리에 그냥 하도 달라지시는 분이 너무 그냥 애절하게 그래서 내가 그냥 암암리에 몇 개씩 갖다 팔고 내가 한 오십 개 정도 있다 했는데 아니더라고요. 음, 내가 한 이십 개 정도 파는 것 같고 오늘 스물여덟 개 갖고 왔고 또 사장님도 나름대로 농장에 손님들이 오세요. 그러면 이거 보고 가져간대. 아, 속으로는 박여사가 다 찜해 놓은 건데 안 되는데 하면서도 가져가시는데 그 사장님이 어떡하느냐. 안 팔 수도 없고. 그래서 이제 없어요. 이제 없어. 그리고 이제 어, 몇 개 남았어요. 한 열 개 정도 남았어. 근데 작아. 그거 사장님이 내년에 그거 씨, 씨한대. 이제, 어, 이제 박여사 이걸로 끝, 끝내, 끝내요. 이러더라고. 박여사 이걸로 이제 끝내 있어. <laughs> 나머지 이제 남은 건 내, 내년에 씨에서 더 만들어서 그때 팝시다 <laughs> 이러는데 뭐라 할 거야. 아, 그래서 알았어요. 그랬어. 그래, 말이 오십 개지. 그렇게 다 찢, 찢어, <laughs> 그렇게 다 나갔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장님은 그 개근도 뭐 조금만 찢은 게 아니야. 굵게 찢어가지고 이 보세요. 속이 단단하다니까. 쨍쨍하냐 하우스에서. 단단해. 이거 한 달만 키우면 풍성해집니다. 음. 얘네들은 그냥 아주 그냥 세입이 나오면서 같이 꽃대도 올리니까. 저도 그거 작년 저기 올 봄에 그거 삽목 분갈이 하면서 하나 그래 옆에 옆풀떼기 조금 찢어서 한 게 그렇게 삽목이 백 퍼센트 됐으니까 우리 꽃님들 이렇게 작은 것도 가요. 근데 키우셔요. 키우셔. 이렇게 꽃대가 나오죠. 작은 것도 이렇게 갑니다. 뭐 총해서 총해서 여덟 개예요. 여덟 개. 여덟 개니까 아이고 애게 나는 이렇게 작은 게 왔네 하시면 맨 마지막에 가셨다 생각하면 됩니다. 맨 마지막에. 제가 이제 항상 큰 거부터 이렇게 빼드리잖아요. 요 작은 게 요런 게 왔다 하면은 맨 마지막에 왔다 생각하시고, 제가 이제 먼저 시키신 분들은 요렇게 조금 그나마, 그나마 조금 더 이제 꽃도 좀 피고 그나마 요런 것부터 빼드리니까, 음, 아주 요게 왔다 요게 왔다 하면은 키우셔야 돼요. 키우셔야 돼. 한 달만 키우십시오. 저도 지금 여름에 그냥 초죽음 돼 있더니 지금 뭐 좀 쌩쌩해졌어. 찬바람 나니까. 그래 이제 키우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없다는 거 없어. 이거 여덟 개, 총 여덟 개. 그러니까 우리 꽃님들 그냥 요렇게 사시면 되겠어요. 이만 오천 원 똑같이 저번에 같이 똑같이 이만 오천 원. 이렇게 구근을 크게 그 개근을 크게 잘랐다니까. 그래가지고 이렇게 얘는 크다니까요. 분 자체도 틀려요. 분도 그 기본 부트 뭐 그런 게 아니야. 얘는 십이 센티미터야. 분 자체도 틀리고, 우리 사장님 이런 분은 또 일본에서 갖고 온 그 일본 분이야. 분 자체도 틀려. 그래서 그대로 키우라고 합니다. 분갈이 하지 말고 그대로 그대로 그냥 키우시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요거 대모루, 대모루 몇 점 있어서 갖고 왔어요. 대모루, 대모루 요거 팔천 원씩 드릴게요. 팔천 원씩. 대모루 요것도 뭐, 뭐, 뭐 만 원 이상은 되지 않을까요? 근데 팔천 원씩. 대모루 이렇게 꽃이 펴서, 응. 자, 요렇게 팔천 원씩 나갑니다. 대모루. 요것도 비싼 대모루예요. 요것도 비싼 종이에요. 요것도 대모루가 다 색깔은 요렇습니다. 꽃대가 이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색깔은 다 똑같은데 이름표는 여기 다 있어요. 이름표는 대모루, 대모루 뭐 한 여섯 개 있네요. 대모루가. 이름표는 다 이렇게 꽂아져 있으니까요. 이렇게 대모로, 겹으로 피는 대모로 이렇게 한 여섯 개 갖고 왔고요. 이렇게 체리스프리까지 이렇게 찍어 보았습니다. 어, 오늘 아키네메스하고 너바하고 러시아 바이올레라하고 또 체리 몇 개하고 요렇게 일부 먼저 찍고요. 어, 또 시간이 많이 이렇게 될 것 같아서 또 바깥에 보면 떠리미 상품, 또 어제 팔던 거 뭐 그런 거 상품이 또 야생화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 특이 작물, 특이 작물은 일부에서 보시고, 특이 작물은 일부에서 보시고, 또 우리 정원꽃님들 러시아 저, 저 뭐야, 음, 야생화 요런 꽃 사실 분은 제가 또 요거 업로드해서 먼저 올리고요. 먼저 올리고, 큰 건 엄청 커요. 먼저 올리고 또 저 떠리미 방송 떠리미 또 조금 한번 더 찍어서 어, 또 낼게요. 어, 일부 요거 너바하고 아키하고 체리스프리처 요렇게 찍어보고요. 어, 밖에, 밖에 있는 거, 어, 어, 떠림이라고 해도 어제 상품입니다. 남은 거 좀 찍어 볼게요. 이 부는 이렇게 해서 이거 보시고 또 이 부도 보시고 그렇게 해서 주문도 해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너바 흰 건데 흰 것도 아주 흰 것도 아니고 요렇게 아주 그냥 꽃대 좀 보세요. 미니 너바, 미니 너바 같아요. 미니 너바, 그죠? 미니 너바, 미니 너바도 있고 뭐 큰 것도 있고 큰, 좀 큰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냥 모두 그냥 세 개, 세 개, 어, 그렇게 해서 이만 사천 원 그렇게 낼게요. 어, 요렇게 찍어보아요, 꽃님들.